코아 이고올입니다. 오늘은 이십삼 일차 이십삼 일차는 이제, 어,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어떠, 어느 정도까지 키워졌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, 그리고, 어, 잠깐만 업데이트 소식을 하나 볼게요. 어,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, 어, 이번에 내일 업데이트가 되면서 영웅성장 코스가 이제 영웅들이 추가가 돼요. 보니까 이제 이 부까지 추가가 돼가지고, 어, 이제 이태덱을 하실 분들은 이제 더 쉽게 이 부를 키울 수 있어가지고, 어, 금방 이제 결투장 덱을 더 빨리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보면은 이제 리스트가 확장이 됩니다. 어, 성장 코스에 현재 진행 중인 여-, 용사님의 경우 진행 중인 대상의 성장을 완료, 확장된 대상을 선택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마, 어, 하신 분들도 왠지 이제 완, 이제 이 부를 요것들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내일 한번 저도 이제 접속해서 확인을 해볼 테니까 내일 한번 보죠. 일단 이 부까지 추가된다는 거, 엔티도 추가되고 쓸만한 게 이제 방대금 스쿨드 좋고, 어, 매즈덱 미스트, 엔티, 뭐 공덱 괜찮죠? 아벨, 마덱, 다이아, 다이아도 이렇게 주고, 잭 이 부 굉장히 좋은 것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추가된다는 거, 영혼 성장 코스도 추가되니까 어, 내일 한번 제가 접속해 가서 한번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좀 정리를 하는 영상을 보겠습니다. 이것 좀 하고 숙제 간단하게 하고 정리를 좀 해보죠. 근데 아마 이제 일 일차부터 쭉 따라 하셨던 분들은 몇 명 안 계실 거예요. 그리고 이, 요 신규 계정은 이번 주에 끝납니다.
힘을 합치면 쓰러뜨리지 못할 적은 없네.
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요. 참고해 주시고, 더 하고 싶어도 이제 그냥 탐험이나 모험 돌리고 이제 성장하는 거 말고는 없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리고, 이거 이백 포인트가 다 모으면 되겠구나. 이것도 이백 포인트 되면은 만능 조각 웬만하면 꼭 사세요.
이 상자 정말 신기해.
야, 요거에 좀 좋아요가 하트가 백구십 개나 달렸어. 감사합니다. 엄청 많이 달렸네. 그래서 덱이 얼마나 성장됐는지 확인을 한번 쭉 해볼까요?
날 깨우다니.
일단 당연히 연희는 이제 맥강을 옛날에 찍었죠.
겁도 없네.
옛날에 찍었고, 이제 장비도 이제 결투장 장비 이런 식으로 맞췄고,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레이드 장, 아 드래곤 장비가 없어가지고 일단 요걸로 껴놨고, 보스전 장비로. 그리고 뭐 요런 무기, 방무 무기 십 강 만, 십, 십 돌파 만들었고, 약점 공격 확률도 십 돌파 만들었고, 이런 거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장신구도 이제 약 용기의 광기 하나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약속의 광기도 만들어 놔가지고 잘 썼죠. 잘 사용했고, 네, 테오도 맥강을 찍어가지고 피브이에서 정말 잘 쓰였죠. 피브이피보다 <laughs> 피브이에서 더 잘 쓰인 것 같아요, 솔직히. 삼업도 있고, 그리고 유리도 당연히 맥강을 찍어놨고, 이렇게 방패 껴놔가지고 잘 사용했죠. 유, 유리도 엄청나게 잘 썼어.
빛이 지켜줄 거예요.
아리엘도 맥강 찍어서 잘 사용했고, 에반도 이제 가끔 스마트해서 잘 썼고,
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
당신의 승리를 인정할게요.
하영도 이제 한번 쓰였죠. 맥강 찍자. 어, 이렇게 찍어주고, 헤브니아도 잘 쓰였고, 이게 일반 영웅이 은근히 잘 쓰인다니까, 이런 중요한 것들은.
이번에야말로
그 다음에 나타도 아마 키워두면 좋아요. 나중에 플라톤 잡을 때 좋고, 뭐 이 정도? 그 다음에 이제 아일린 결투장 덱에서 이제 도발바지랑 속공 버프로 쓰고 있고, 이거는 결투장에서 보자.
최강의 자리에
아, 결투장은 제가 오늘 한 조금 더 돌려봤어요. 그러니까 승률은 한 이 정도 괜찮게 나왔어. 아마 마스터 일까지는 이제 루비로 돌리면은 충분히 나올, 나올 승률이 나온 것 같아.
심연 속에서 영원히 잠들어라.
기도원도 이 정도 키웠고, 원래 기도원은 키울 생각이 없었는데 운 좋게 삼업이 나와서 키웠고, 원래는 이 부를 키울 생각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이 부가 풀리니까 이 부를 키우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그래, 효과 공격 보석은 출석 체크 보상으로 하나 받았고, 억압의 신속을 하나 받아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.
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.
파이도 굉장히 잘 쓰였죠. 이렇게 몇 마리 받아가지고 신화각성만 해두면은 이제 일 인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번에 짭데라 준 거 받아가지고 잘 쓰고 있고요.
다이아도 이제 삼 호분 출석 보상으로 받았고, 그 다음에 얘는 레벨이 그렇게 지금 상황에서는 크게 안 중요해. 이런 식으로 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네, 루츠도 예, 루비를 열심히 모아가지고 어, 루츠를 한 마리 뽑아가지고 육성을 만들어가지고 잘 쓰고 있고, 신화 스킬은 뭐 이 정도 이렇게. 이제 내일은 이제 밀리아를 한번 키워볼 거예요. 뭐 많이는 못 키울 것 같고 그냥 한 달 존버하면은 어느 정도 키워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많이는 못 키워질 것 같아. 안 키워질 것 같아. 뭐 이 정도? 요 정도 됐고, 그리고 뭐 컨텐츠 보면은 용병단은 이제 제가 어 중간중간에 좀 안 했어.
안녕.
근데 이제 이런, 이런 파스칼 같은 경우에는 쉽게 잡혀요. 뭐 영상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오늘은 두 번 잡을 거예요. 두 번 잡을 거고 영상 끄고. 그리고 난타전도 이제 어느 정도 점수를 매길 수 있는 점수가 됐고,
날
숙련자는 쉽게 깨죠. 그리고 공성전 또 이제 뭐 이제 중요한 이제 이런 거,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받을 수 있는 정도로, 굿세븐나이츠 다 받을 수 있는 정도로 다 그 공성전 해놨고, 아 그리고 방어전은 꼭 하셔야 돼요.
쓰러지지 않는 적에게 도전해보게.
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방어전은 안 했는데 꼭 하셔가지고 이 다크나이츠 보석 조각을 꼭 많이 받아가지고 다크나이츠 보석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이 계정은 스킵했어요. 요일 던전도 필요한 것 좀 했고, 재활 던전 다 어려움 깼고, 스마트 다 깼고, 이게 가장 중요하죠. 스마트 다 깬 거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천상의 계단도 원래는 다 깼었는데 이번 구월이 되면서 초기화가 됐죠. 요것도 이제 다 다시 깨셔야 되고, 보상이 정말 괜찮기 때문에 다 깨셔야 됩니다. 꼭. 요거 이벤트 영지도 다 받아가지고 다 했죠. 깔끔하다 진짜. 깔끔하게 좀 정리가 어, 많이 키워놨어 진짜로. 버리기 아까울 정도예요. 제가 마지막에 이제 갈갈이를 할 건데 필요 없는 이제 이 계정을 아까울 정도다. 누가 대신 키워주면은 정말 어, 열심히 키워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제 개인정보가 담긴 이메일 계정이다 보니까 양도하기가 조금 그렇네요.
소중한 것.
아마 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,
아니, 이쪽이라고.
그래서 오늘 정리를 좀 해봤고요. 어, 만약에 이제 이 영상 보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말씀해주세요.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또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. 이런 영상에 이제 답, 제, 그, 지-, 댓글을 달아주셔야 제가 답변을 달기가 쉽거든?
오빠, 한판 붙고 싶어?
그러니까 댓글 한번 꼭 달아주시고, 도움이 한 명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. 정말로. 한 명은 됐겠지 뭐. 씨. 그래요. 그리고 모험도 이렇게 다 밀었고 삼별 다 했죠?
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.
탐험도 꾸준히 돌려주면서 많이 성장을 했다.
늦었네. 이제 오는 거야?
요것도 열심히 받아주면서, 아, 정말 버리기 아깝네요. 이 계정 너무 아깝다 야. 하지만
빙글!
이제 할만, 이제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하면 뇌절이야.
이겼어!
아시죠? 강화를 좀 해주고. 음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, 오늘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저도 이제 영상 끄자마자 용병단 이 파스칼 두 마리를 잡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
날 깨우다니.
호박! 뿅!